실투자금은 2,700만 원입니다. 2,700만 원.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순월세, 이자를 다 제외하고 306만 원 곱하기 12개월 나누기 실제 투자금 2,700만 원을 계산해보면요, 수익률이 무려 136%가 나오는 물건입니다. 제일 실수하는 게 뭐냐? 자금 계획입니다. 자금 계획. 이게 다 공식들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경매 물건 나온 게 있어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이 건물이 현재 지금 경매가 나왔습니다. 누가 봐도 1층은 지금 주택이 아니죠. 상가로 이용을 했던 흔적들이 보여지고요. 이 물건은 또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었을 때도 상가로 빠져 있습니다. 정확히 상가주택, 근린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외관으로 봤었을 때는 thank you로 써 있거든요. 맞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3 thank you가 지금 있는데 이 3 thank you가 지금 어떤 업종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상수도도 지금 단수가 되어 있고 오랫동안 공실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보통은 또 상가주택, 또 다가구주택에 또 1층에 또 상가가 있으면 사실 이 상가가 좀 애매해요. 위치가 애매한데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여기는 좀 임대를 놓기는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에 보게 되면 여기가 지금 대전 가장초등학교입니다. 저희 물건이 여기거든요. 이것만 건너면 바로 지금 학교입니다. 물론 이게 주출입구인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보통 이제 초등학교 근처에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이쪽에 또 뭐 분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상가가 나가는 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옆에도 또 이제 근린주택이 있는데 근린주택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미용실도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도로변 쪽이다 보니까 상가 임차 맞추기에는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면 좋은데 대부분은 또 상가가 좀 애매해서 임대를 못 받거나 공실이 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임대 놓기에는 괜찮은 물건처럼 보여집니다. 이쪽이 이제 주출입구입니다. 통로를 만들어서 들어간 다음에 상가를 좀 조그맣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 전면을 전부 다 상가로 빼고 이쪽 토지를 통해서 쭉 들어와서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1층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부분들이 또 있어서 일부러 또 이 물건을 또 왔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분 물건입니다. 지분 물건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빨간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매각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건물 전부 토지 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말 그대로 건물 전부 토지 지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건물은 실제로 다 나왔다라는 거고 토지가 일단 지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체는 128평 정도 되는데 토지가 120평만 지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서 이제 끝내는 게 아니라 일단 세부 내역을 보게 되면 토지에 필지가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가장동 29-3번지 그리고 가장동 29-21번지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목이 대지, 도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곳 있죠? 이 서 있는 곳이 지금 29-21번지 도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8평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 이 토지의 전체 면적은 16평입니다. 16평 중에서 8평만 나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반을 잘라서 8평은 이쪽 건물, 8평은 이쪽 건물로 지금 나눠진 물건이라서 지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낙찰받고 사용 수익하거나 대출 받는 데는 지장 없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전 서구 가장동입니다. 근데 가장동도 임대 수요가 괜찮거든요. 근데 이 가장동에서 조금 위치가 빠졌어요. 가구수 조금 애매해요. 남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만한 또 가구수는 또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지분이라고 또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이런 물건들이 조금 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좀 수익성은 다른 물건들보다는 좀 적다 하더라도 이 물건을 제가 촬영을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상태는 깨끗해요. 따로 뭐 크랙이 가 있거나 뭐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은 현재 보이지 않습니다. 이 물건의 사용 승인일은 2017년도 6월 27일 날 준공된 준신축급의 상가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필로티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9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9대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여기 1대, 2대, 3대, 4대, 5대, 6대, 7대, 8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건축물 대장상에 주차 대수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아주 치명적인 하자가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 입찰하시면 큰일 납니다. 정말 정말 큰일 나요. 그러면 이 가구수부터 해서 다 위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물건은 여러분 피하셔야 됩니다. 는 장난이고요. 저도 속았습니다. <laughs> 저도 속았어요. 9대로 되어 있는데 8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쪽에 지금 한 대가 더 있습니다. 실제로 건축물 대장 상가 주차장 대수는 지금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특이사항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마침 온 김에 도시가스가 있으니까 도시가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로 봤었을 때는 303호 한 개 호실만 지금 잠겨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좀 몰아서 있는데 여기는 지금 조금 나눠서 있는 것 같고요. 필로티 주차장 다시 와서 보게 되면 천장에 항상 이렇게 누수의 흔적들이 또 보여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또 찾으셔야 됩니다. 오늘 저희 수강생, 코칭반 수강생분이 다가구 주택을 낙찰받으신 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만나서 건물도 보고 인터뷰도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도 첫 입찰에서 첫 다가구를 바로 받으셨고요. 단독으로 받으셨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수강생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저당 대출을 받았는데 원래 8억 정도가 나올 건데 한 14억 3천 정도를 받으셨어요. 근저당으로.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무피 세팅을 한 상태에서 보수적으로 월세 900에서 1000 정도 됐다고 하셨거든요. 그럼 이자를 제외하면 보수적으로 400에서 500 정도는 순월세가 남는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수강생분이 그 물건 낙찰을 받을 때 이 필로티 주차장에서 물이 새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 바닥이 흥건했대요. 물자국이. 여기 포함해서 세 군데 정도가 있었는데 총 수리 비용은 한 80만 원 정도 밖에 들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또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누수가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거 누수 있어서 건물에 하자 비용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다 라고 겁먹지 마시고 정확히 어떤 부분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수리 비용은 어느 정도 들지 미리 좀 여러분들 입찰가에 반영하시고 임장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천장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분리수거 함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관리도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우편함도 이제 201호부터 205호, 2층에 이제 5가구가 지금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3층에도 305호로 해서 5가구, 4층 같은 경우에는 402호로 해가지고 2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상가 1개, 그리고 가구 수는 총 12가구의 근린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량기도 한번 봐야겠죠? 여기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1층 부분인 것 같고요. 나머지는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2개 정도만 지금 계량기가 좀 빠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부 들어왔습니다. 약간 좀 습한 냄새가 조금 나요. 일단 이 습한의 그 원인은 뭘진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 습한 냄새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지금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뭐 보면 청소 일지부터 해서 이 안내문, 소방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관리 업체에서 꼼꼼하게 좀 작업을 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CCTV가 이렇게 4대 정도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4층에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탁 열리자마자 웅장합니다. 문 사이즈가 굉장히 또 크게 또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긴 누가 봐도 지금 주인 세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거주하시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1월달, 5월달 이렇게 있는 걸로 봤을 때 지금 거주는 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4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구가 있거든요. 주인 세대가 하나 있고 401호 한 가구가 있습니다. 401호가 지금 투룸이고요. 저쪽 402호 같은 경우는 주인 세대이기 때문에 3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와서 봤을 때 이제 타일을 봐야겠죠. 상태가 깨끗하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봤을 때 뭐 깨끗하냐 더러우냐 이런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타일이 깨져서 파손이 돼서 실제로 우리가 수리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지도 봐야 되는데 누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일도 현재 지금 깨져 있는 것도 보이지 않고요. 위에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옥상인데 여기도 지금 타일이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안 보이고 이쪽도 지금 뭐 누수 때문에 젖어 있거나 파손이 되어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도 깨끗하고 이쪽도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깨끗합니다. 바닥에 물 먹은 그런 흔적들도 지금 보이지 않고요. 옥상입니다. 이 정도면 방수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앞에 이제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무려 1800세대 정도 되는 지금 아파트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수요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는 있는데 3룸, 2룸 사시는 분들이 또 신축 분양받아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사실 금액대가 어떻게 되는지 좀 파악을 해봐야겠지만 학교가 또 저희 물건은 횡단보도만 또 건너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점들 때문에 그 수요가 이쪽으로 다 넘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변 건물들도 또 보게 되면 다 연식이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요. 이쪽에서는 나름 또 신축급의 다가구 주택이 아닌가 또 생각이 또 듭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검은 것들은 다 뗍니다. 여기가 지금 좀 파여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하지 않았나. 비가 오게 되면 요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아마 이게 그게 안 된 것 같아요. 배수가 제대로. 그래서 아마 물이 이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쭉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좀 통로를 조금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뭐 물이 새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만약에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거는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 제보하시면 되고요. 방수적으로는 당장 문제가 될 만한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닝이 좀 달려 있어요. 여기도 달려 있고 이쪽도 지금 달려 있는데, 우리가 경매 사이트에 보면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뚜껑을 덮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위반입니다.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렇지만 이 물건은 현황상으로는 지금 위반으로 되어 있지만 위반 건축물로는 따로 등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문제가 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철거하거나 이런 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밑에도 한번 내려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은 지금 301호고요. 쭉 가게 되면 302, 303, 304, 305호까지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층 같은 경우에는 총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5룸 3가구, 2룸 2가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타일 깨져 있거나 누수 흔적들 없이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복도 등까지도 지금 하나도 꺼지지 않은 상태로 다 나온 거 보니까 관리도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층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뭐 복도가 깨끗해요. 나름 저희가 또 임장을 많이 다니잖아요. 이 타일 중에서 하나도 안 깨져 있는 거, 이런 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2층입니다. 이쪽이 이제 201호고요. 쭉 202, 203, 204, 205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3층과 마찬가지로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5룸 3가구, 2룸 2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구 수가 12가구라고 하면 많은 가구 수는 아니에요. 그런데 룸 구성으로 봤었을 때는 1.5룸과 2룸, 주인 세대하고 섞여 있고 1층에 또 상가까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물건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다 원룸으로 해서 12가구라고 하면 수익이 훨씬 더 저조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좀 구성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더 수익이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끝까지 쭉 봤을 때 뭐 누수라든지 타일 깨진 게 진짜 하나도 없네요. 타일도 두드려 보면 여기 구석 쪽만 그렇고 나머지는 다 시공 자체를 잘한 것 같아요. 타일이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려가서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건 번호는요, 24 타경 106068 사건입니다. 주소는 대전 광역시 서구 가장동 29-3번지 물건이고요. 물건 종별은 1층에도 상가, 사무소가 있었기 때문에 근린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128평인데 지금 이 도로 부분 있죠? 이 도로 부분이 이제 지분으로 돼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체 토지 면적은 128평이나 경매, 도로 지분까지 포함해서 나온 평수는 120평 정도가 토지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물 면적은 195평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약 17억 7,200만 원에 시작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현재 한번 유찰돼서 12억 4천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건의 가구 구성을 좀 말씀드리면요. 1층에 소매점이 하나 있고요. 2층에 1.5룸 3가구, 투룸 2가구, 그리고 3층에 1.5룸 3가구, 투룸 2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4층 같은 경우에는 투룸 1가구, 그리고 주인 세대 1가구가 있고요. 그래서 총 정리를 해드리면 1층에 소매점 하나, 그리고 1.5룸 6가구, 투룸 5가구, 주인 세대 1가구로 구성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가 1가구, 그리고 총 가구 수는 12가구라서 총 13개 호실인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을 때 위반으로 등재가 된 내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옥상으로 저희가 봤었을 때 위에 이렇게 어닝으로 해서 이렇게 좀 있었던 부분들도 있었고요. 좀 위반으로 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실제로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위반 건축물이라고 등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을 때 문제 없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그 부분만 철거를 하는 거는 사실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 관련된 분이랑 좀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내부 상태 괜찮고요. 구성도 괜찮고 수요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좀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4층 주인 세대 쪽에서 빗물이 조금 누수가 되는 부분들이 있대요. 근데 옥상 천장 쪽에서 물이 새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약간 좀 창틀이나 어닝 쪽으로 해서 물이 조금씩 스며드는, 빗물이 좀 스며드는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들도 사실 제가 봤을 때 심각하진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넉넉하게 잡아도 한 50에서 한 100만 원 정도면 그 부분은 좀 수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고 입찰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 봤을 때 사용승인일은 2017년 6월 27일 날 준공된 물건이라 준신축급의 근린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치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저희 물건지에서 5m, 6m 정도 거리에 가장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투룸에 대한 수요나 주인세대 임대를 줄 때 수요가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좀 큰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또 세기도 하고 임대 맞추기가 조금 더 까다로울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또 앞에 초등학교가 또 있기 때문에 다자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 물건은 또 용문역에서는 도보로 한 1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심 상업지역까지는 2km 이내에 위치하고 있고 롯데백화점이나 뭐 갤러리아 백화점, 뭐 트레이더스, 코스트코까지는 뭐 차로 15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힐스테이트 약 1800세대가 27년도에 입주 예정이다 보니까 더 주변의 편의시설 또한 더 괜찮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옥상에서 봤었을 때는 구축이 조금 많았어요. 구축이 상대적으로 좀 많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물건의 또 임대 수요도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드리면요. 2017년 6월 28일 날 신협에서 설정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근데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 권리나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받으면 전부 다 소멸되고 낙찰자가 인수할 보증금, 권리 아무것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또 월세 수익이 또 굉장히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주변에 월세 호가가 얼마 정도에 나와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해봤습니다. 2017년 준공된 1.5룸이 1000에 45만 원 정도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투룸 2017년에 준공된 물건이 1,070만 원, 그리고 2021년에 준공된 3룸이 3,000에 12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면적 월세 시세로 봤을 때는 한 1,050 정도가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도 학교 앞에 있기도 하고 월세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좀 보수적으로 잡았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1.5룸이 6가구, 투룸 5가구, 3룸, 주인세대 1가구, 소매점 1가구가 있는데요. 총 보증금은 약 1억 5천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에는 765만 원 정도의 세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최저가 낙찰가 기준으로는 대출 90%가 나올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대출 90%라고 하면 약 11억 1,600만 원 정도가 대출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취득세는 약 5,300만 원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명도 수리 비용은 별도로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명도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요. 수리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사전에 알아본 내용으로 봤었을 때는 주인 세대 빗물이 좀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 크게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뭐 도배라든지 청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기타 비용이기 때문에 별도로 좀 여유 자금은 또 잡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냐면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다 보면 약간 맹해집니다. 그러니까 약간 맹해진다라는 의미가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외부 직장생활, 자영업 할 때나 사업을 할 때는 정말 이성적으로 계산 딱딱 해서 딱딱딱딱 잘하세요. 근데 이 다가구 주택이나 이 경매 물건을 할 때는 막 약간 이렇게 돼요. 이해되시죠? 어떻게 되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사실 일반인들이 이 건물을 투자하는데 1, 2억대로 할 수 있는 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걸 봤더니 이 정도 금액으로도 할 수 있는데 월세까지도 나와. 이자를 빼고. 근데 나중에 또 매도 차익까지 볼 수 있어. 이러다 보니까 이 물건에 이제 사랑에 빠져갖고 넋이 나간 거예요. 맹하다라는 의미가. 그러다 보면 제일 실수하는 게 뭐냐? 자금 계획입니다. 자금 계획. 그래서 이 자금 계획을 여러분들이 정말 잘 세우셔야 돼요. 그러면 이 자금 계획을 어떻게 세우느냐? 그럼 이거 해서 얼마 들어가는지 이거를 여유자금 받는 게 자금 계획인데, 중요한 건 이 물건을 얼마를 썼을 때 얼마의 대출이 나오는지를 몰라요. 이게 다 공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식들을 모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자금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이 물건만 해도 보증금이 약 1억 정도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건물 투자할 때는 정말 반드시 공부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고요. 정말 이 공부하는데 예를 들어서 몇백만 원 비용이 들어간다. 그거 아까워하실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안 하면 1억 이상까지도 보증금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철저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다가구 주택 경매 세미나를 또 진행을 합니다. 세미나 진행 같은 경우에는 매달 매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2개월 내지 3개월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정 댓글 확인해서 세미나 신청해 주신 다음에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세미나 일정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기타 명도 비용은 따로 포함하지 않고 초기 투자금이 취득세 포함해서 약 1억 7,700만 원 정도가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출 이자 약 11억 1,600만 원 정도인데 5% 이자로 계산해 보니까요, 월 이자가 459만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월세가 765만 원 정도에 세팅을 하면 이자 459만 원 제외한 순월세는 306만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다른 물건을 하는 것보다는 순월세가 조금 적어요. 300만 원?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라고 또 생각을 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투자금 또 회수할 수도 있고 이자 다 제외하고 300만 원이 매달 따박따박 들어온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좋은 물건을 또 설명할 때 막 600만 원 나오는 것도 있고 저희 수강생분들 막 500만 원, 600만 원 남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또 이런 물건들도 충분히 또 매력적이고 하기 때문에 또 매도 차익까지 볼 수 있는 부분들이라 여러적인 측면에서 물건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물건의 수익률 계산해보면요. 초기 투자금은 1억 7,700만 원, 그리고 보증금 1억 5천만 원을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순월세가 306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보증금을 1억 5천만 원, 전세를 놓지 않고 월세로 세팅했을 때도 1억 5천만 원이 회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실투자금은 2,700만 원입니다. 2,700만 원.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순월세, 이자를 다 제외하고 306만 원 곱하기 12개월 나누기 실제 투자금 2,700만 원을 계산해보면요. 수익률이 무려 136%가 나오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기에는 돈이 들어갔지만 보증금 회수를 해서 2,700만 원이 묶여 있는데 순월세, 이자를 제외하고 306만 원이 남는다. 이런 투자는 제가 알기로 다가구 투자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고요. 혹시 2,700만 원을 가지고 306만 원의 순월세가 남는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요. 참고로 에어비앤비 청소 안 합니다. 저 그거 제외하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숨만 쉬어도 나올 수 있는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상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분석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실거래가도 한번 찾아봐야겠죠. 대지 116평, 연면적 197평, 18년에 준공된 물건이 있는데요. 이 물건이 25년도 3월 달에 17억 7,500만 원의 실거래가 됐습니다. 25년도 3월 달이면 지금 3개월밖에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실거래가가 지금 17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이 물건을 좀 평당가로 좀 환산을 좀 해보니까요. 약 1,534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단순 계산으로 봤을 때 1,534만 원 곱하기 112평을 해보니까요. 약 17억 1,800만 원 정도가 나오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감정가 대비로 했었을 때는 지금 조금 더 높습니다. 감정가가. 그렇지만 지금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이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최저가 10억 4천만 원에 또 낙찰을 받게 되면 시세 대비했을 때 약 4억 8천 정도의 시세 차익을 또 볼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물건에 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시세 차익은 내가 얼마의 입찰을 써서 낙찰을 받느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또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좀 투자금이 회수가 좀 많이 되는 물건이라서 월세, 순월세가 좀 크진 않지만 적정한 수준으로 돈이 좀 덜 들어가면서 건물 투자하면서 월세를 또 꾸준히 받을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장 임장을 통해서 입찰가 산정해서 입찰 받고 여러분들도 다가구 주택의 건물주가 돼서 내 건물에서 월세 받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